이 상태에서 자, 신발 벗으세요.
신발 벗으세요.
신발 벗으세요.
옆으로 치워줘요. 옆으로 치워줘요. 그다음 발을 제 쪽으로 밀어보세요. 다 따라해. 발을
발을 저쪽으로 밀어보세요.
앉아요. 자, 다리 사이 가는 걸 가리킬 테니까. 자, 이게 머리가 앞으로 튀어나오면 안 돼. 사진 찍기 힘들어. 최대한 뒤로 빠져야 돼요. 손을 복숭아뼈를 잡아요. 힘주지 말고 잡은 상태에서, 자, 내 손 봐요. 싹 돌려요. 그 상태에서 너무 많이 돌리면 안 돼. 약간만 돌려요. 그것도 많아. 자, 똑바로 다시 처음부터 잡고 잠깐, 예, 거기 가만히 계시고 그대로 살 돌려요. 자, 그 됐어. 그 정도. 한쪽 발 짧죠? <clears throat> 어느 발 짧아요?
오른쪽이 짧아요.
왼발.
여기에서도 짧은 게 표시나요. 딱 잡으면. 그죠? 그리고 발 여기서 잡은 게 표시나죠?
네.
여기도 표시나죠?
네.
그죠? 그래서 복숭아뼈를 딱 잡으면 표시가 나고, 복숭아뼈 말고도 또 다 밑에 길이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맞춰보고 이 길이를 봐야 돼요.
네.
여기 1cm 정도, 1.5cm, 그거 굉장히 좋아요.
네.
요 정도 됐어요?
네.
카메라 찍을 때 이쪽으로 와서 잘 봐요. 카메라가 이것도 지금 많아. 요 발 사이가 정확하게 딱 잡아야 돼. 이게 삐뚤어지면 안 돼. 이게 이렇게. 알겠나?
네.
정확하게 잡아야 되고, 될 수 있으면 뒤로 가야 되는데 손이 딸릴 거야. 그래서 이거를 갖고 잘 찍어야 돼. 이쪽으로 와야 돼. 그래서 이 봉을 하나씩 다 사라는 거야. 이게 몸이 굉장히 불편하지? 사실은 이 등 뒤가 제일 좋거든. 이 머리가 가리가 안 되잖아.
네.
봐봐. 찍어봐. 이거를 숙이면 사이 하고 끝내. 신경 쓰지 말고 사이 하고 끝내. 나는 어떨 때 그런 게 많아. 꼭 영광 돌릴 때 그래. 평상시에는 그런 소리 안 들려. 그런 생각이 안 들어와. 그런데 꼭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단에 가기 전에는, 단에 서기 전에 나는 손을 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도하는 버릇이 있거든. 그때 꼭 그 생각이 들어와. 그런 생각.
저도 이렇게 기도를 하면은 기도한 마음속에서 이제 어떤 말이 들려오냐면 이렇게 너가 기도한다고 되냐 막 이렇게.
바로 저거야. 이게 뭐냐? 생각이거든. 잘 봐요. 그러니까 영국이 정확한 게 나도 들어온다. 여러분도 들어와. 그러니까 그거를 무시해. 알겠나? 무시해. 사이 하고 그냥 생활해. 일상생활에 마귀가 생각이 있는데 있잖아. 그리고 그게 너무 골두할 필요가 없다. 오케이? 목사님한테도 들어온다. 그 생각은 계속 들어온다. 꿈에도 나쁜 꿈, 귀신이 있는 게 많다.
그러면 싸이 하고 끝내라.
아멘.
그걸 자꾸 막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끝내고 일상생활 잘 해라. 나는 영향 받지 않는 해라.
나는 영향을
내 안에 예수님 계신다.
내 안에 예수님 계신다.
성령님 계신다.
성령님 계신다.
삼위일체 하나님 계신다.
삼위일체 하나님 계신다.
감히 너는 하나님이 계신데 내 영향을 미칠 수가 없다.
감히 너는 하나님이 계신데 내게 영향을 미칠 수가 없다.
예수 이름으로 생각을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생각을 떠나가라.
알겠지? 싸이. 그렇게 그러고 나면 안 날 거야. 확 줄어 그게.
아멘.
알겠지? 그리고 나 들리도 상관없어. 오케이? 이렇게 상담해 준 사람은 지금까지는 없었다. 귀신 쫓아야겠다. 전부 이런 이따위 소리 할 거야. 상관없어. 그렇게 선포해. 그러면 싹 사라져.
아멘.
아멘.
생각 쫓아야 돼. 자, 여러분들 고쳐줬고.
방언으로 기도합니다.
자, 계속하세요. 오라바사.
하나밖에 없는 신의 이름 예수. 예수 이름으로 이명은 치료될지어다. 치료될지어다. 이명은 치료될지어다. 올리비아 사라바 사이. 올리비 사라바 사이. 올리비 사라바 사이.
계속 방언해요. 빡! 사이!
예수 이름으로 올리비 사라바 사이. 천지를 창조하신 신의 이름 예수. 하나밖에 없는 유일하신 신의 이름 예수. 예수 이름으로 이명은 치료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이. 예수의 이름으로 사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조용히 해보세요. 어떻게 한번 들어봐요.
지금은 안 나요.
안 나요?
아니, 여기 교회 왔을 때는 오늘 이명 한 번도 안 들렸거든요.
한 번도?
네.
여기 오면
네.
집에 있으면 나고.
네. 집에 있으면 사람 소리가 나요. 욕하는 소리가 나요.
아, 사람 소리가 나요?
특히 제가 머리 감고 드라이 할 때 기계 소리 날 때
요 귀로 들리는 소리가 아니고 여기서 오는 소리 아닌가?
이렇게 욕하는 소리가
그러니까 여기서 오는 소리 아닌가 말이야. 두뇌에서. 귀에서 밖에서 사람이 소리 나는 게 아니고 머리에서 나는 소리 아닌가 이 말이야.
그래서 저는 이웃집에서 내는 소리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 잘 이해를 잘 해봐요. 옆에서 귀로 들리는 소리가 있고 머리에서 소리가 나는 소리가 있어. 가슴에서 이 쑥 올라오는 소리가 있는데 이게 잘 감지 안 될 거고 머리에서 그냥 소리가 나는 소리가 있어. 어떤 소리야?
그런 소리인지는 정확히 구분이 안 되는데 제가 아무튼 음악을 틀거나 뭔 시끄러운 소리만 냈다 하면 이렇게 욕을 하더라고요. 제가 자취생활 많이 했거든요. 이사 다닐 때마다 그렇게 소리가 나고 화장실에서도 소리가 나고 아무튼 내가 그 욕하는 소리 듣기 싫어서 하루 종일 음악을 틀어놓거든요. 집에만 갔다 오면. 그랬더니 네.
욕하는 소리 듣기 싫어서 음악 틀면 틀면 또 욕하나?
네. 네. 네.
그러면 기도 더 세게 하고 생각 축사해. 말 따라해봐요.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나는 예수 피로 깨끗하게 되었다.
나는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되었다. 너는 내게
너는
내게
영향을 입힐 수가 없다.
영향을 미칠 수 없다.
사탄아, 귀신아, 내게서 떠나라.
사탄아, 귀신아, 내게서 떠나라.
알겠어요?
아멘.
그걸 계속 선포해. 그건 이명하고는 다른 거거든.
네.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이 들어와. 생각은 계속 들어온다니까. 그게 생각이거든. 나도 욕하는 소리가 들려. 심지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도 지랄하고 있네 이런 소리도 들려.
내가 신앙 고백.
비슷하지?
네.
신경 쓰지 마. 그거는 이 밖에서 들어온 소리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사탄도 생각을 지배한다고 했잖아.
네.
생각을.
네.
그 생각이 들어오는 소리야. 소리가 아니야.
네.
나도 그렇다니까. 그걸 모를 때는 내가 왜 이러나? 이렇게 하거든.
네.
지금도 그래. 매번 주일날 설교하기